급변하는 기후변화 정말 힘듭니다. 한여름에는 엄청 뜨겁고 한겨울에는 엄청 춥고 요동치는 날씨 때문에 농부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고 폭락하고 아주 난리 부르스입니다. 거기에 여름과 가을은 점점 짧아지고 중간이 없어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많습니다. 저도 15년 동안 농사를 짓다가 농사 짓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귀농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소득을 올릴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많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좀 몇 마디 얘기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광주광역시, 거기에 하우스가 있고 아버님 이제 귀농하셔가지고 직접 하우스를 진 그런 현장이고요. 8년 전에 귀농하셨답니다. 지금 연세가 80이 넘으셨는데 70이 넘으신 나이에 <laughs> 직접 하우스를 이렇게 크게 약 700평가량의 하우스까지 다 지신 참 재밌는 농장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한 가지 작물만 키운 게 아니고요. 레드향과 쪽파, 부추, 고추, 가지 뭐 여러 가지를 이 하우스 안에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도 있어요. 고구마 줄기 먹으려고. 2025년 11월 15일인데 겨울에도 고구마 줄기로 반찬을 해드시려고 이렇게 심어놓고 <laughs> 수확을 하고 계십니다. 한여름에 뜨거운 고온기에 과연 작물을 어떻게 하면 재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중에 이렇게 지금 직조 필름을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는 아드님이 주문을 하신 건데요. 아버님이 혼자서 비닐 씌우고 뭐하고 하는 게 너무 걱정스럽고 매년 그거를 씌우기 위한 인건비와 자재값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저희 오래가직조필름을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한 농장입니다. 아버님이 한여름에 하우스에 들어와서 너무 뜨겁고 한겨울에 들어오면 너무 춥고 매년 씌워야 되는 그 인건비와 자재값 그런 것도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딱 1년 됐습니다. 11월달, 작년 2024년 11월달에 설치를 한 하우스고요. 2년 전 2023년 11월달에 아버님 어머님이 주무시는 숙소를 먼저 직조 필름을 설치를 해서 어떤지 한번 보시고 1년이 경과된 다음에 여기 이제 작물을 재배하는 재배동까지 설치를 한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과연 결과가 어떻냐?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작물이 뭐냐면요, 레드향입니다. 레드향. 이게 아버님이 이때까지 재배를 하면서 7년간 레드향을 심어서 가장 가마가 크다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잘 달려 있어요. 열과도 많이 없고 참 많이 달려 있다. 그리고 가지도 심어놨는데 고추도 심어놨는데 아주 그냥 주렁주렁 달린다고. 수확량도 아주 좋았다고, 실컷 주셨다고 하네요. 신기하다고 할 정도로 잘 달렸답니다. 전라남도 광주는 사실 덥습니다. 지역별로 따지면 상당히 더워요. 광주 이남부터는 하우스의 형태가 많이 바뀝니다. 상당히 펑퍼짐하고 좀 고가 없죠. 그 더운 여름날에 가지가 고추가 이 레드향이 열리는 걸 보고 참 신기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지금 겨울을 났는데요. 한겨울도 불을 떼서 이 레드향 재배를 한 건 아니고요. 가온 없이 그냥 재배를 한 겁니다. 근데 아버님이 살짝 오해를 하신 게 가장자리 저쪽은 좀 열매가 덜 열렸다라고 하시는데 그쪽은 북쪽이라 그런 겁니다. 하우스가 동서 방향으로 돼 있어요. 남북 방향이 아니고. 그래서 북쪽을 보는 고랑은 춥습니다. 이렇게 키 큰 작물을 재배하는 데는 맞지 않아요. 좀 키 작은 작물, 약간 반음지 식물 그런 것들을 재배하는데 적합한 방향은 동서 방향으로 좀 재배를 하는 거고, 이런 이제 키 큰 작물을 했을 때는 남북 방향으로 지어야 됩니다. 한여름에 한겨울에 무리 없이 재배를 할 수 있었던 하우스였다. 그리고 숙소, 아버님 어머님이 지내시는데도 한여름에 덥지 않게 좀 이제 잘 계셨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참 다행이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물론 이 필름 하나 갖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이거를 가지고 최소한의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거기에 복합적으로 좀 더 환경 조성을 하기 위한 투자는 필요합니다. 한 가지 갖고는 모든 걸 해결할 수 없어요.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야, 이 필름을 어디다 활용하면 좋을까에 대한 고민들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제안이나 좋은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 담았고요. 좀 더 좋은 방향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고요. 직조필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